말씀드리는 순간 시청자가 7,000명이 넘었습니다, 형님들.
이거 볼 줄 아시네요?
아, 그럼.
아, 보통 연예인들이 이거 볼 줄 모르거든.
예. 형님들 7,000명이 넘었는데 좋아요가 별로 없습니다, 형님들. 지금 한번 올려주시죠, 형님들. 형님들의 힘을 보여주세요, 형님들.
우리 장동민 선배님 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형님들.
네.
별풍선 감사합니다, 형님들.
<laughs> 잠시만요. 아, 선배님, 저희 그렇던 시절이 너무 옛날이에요.
아, 그래?
그 옛날 인터넷 방송 말씀.
<laughs> 다 돌고 도는 겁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형님들.
아주 몇 년 전에 제 방송에 잠깐 또 출연을 해주셨었죠. 처음에는 기막힌 외출 홍보차 나오셨다가 그때 이제 쌍욕을 엄청 해주셔가지고 큰 이슈가 됐었죠.
맞아. 맞아.
기억나시나요? 카메라 대고
그래. 별풍 쏘라고, 이 새끼들아. <laughs> 이제 그렇게 안 하고 감사합니다, 형님들. 이렇게.
평생 혼자일 것 같으셨는데 결혼을 하시고 또 슬하에 자녀분이 계시고.
그러게. 그렇지, 그렇지. 이제 뭐 애가 둘이니까 다자녀 이제 부모님입니다.
예. 다자녀?
예.
아, 이제 우리나라 기준으로 2명이면 다자녀군요.
네, 네,
요즘 같은 저출산이 막 심각하다 이럴 때 두 분이서 2명을 낳은 거니까 애국자죠.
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 사트라님 애국하셨네요.
예.
감사합니다, 형님들.
예.
예, 애국자.
아, 그리고 형님 유튜브 얘기하니까 레전드가 혹시 기억나시나요? 형님 원주인가 어디 별장에 누가 돌 던지고 가가지고 그거 잡겠다고 그거 어떻게 종결났어요?
잡았지.
잡았어요?
잡아서 구속도 됐고 출소도 했고.
네. 아, 출소까지. 근데 보통 저는 궁금한 게 보통 연예인분이면 아, 이게 뭐 어떻게 해서 이제 방송에 안 나가게 해야 되잖아요. 멧돼지 사냥하듯이.
그날 안 나타나서 그렇지 엽총도 준비했었어.
네.
그냥 엽총으로 그냥 씨. <laughs>
<laughs> 아니, 좋습니다.
너 옛날에 나랑 MBC에서 무슨 방송할 때 내
예, 예. 네. 연애고시가 그때 파일럿으로 끝났는데 장동민 레전드를 검색하면은 남녀간에 뭐 연애 얘기하고 이제 선배가 내 가치관 얘기하는데 너무 싫으니까 내가 너 좋으라고 해? 뭐 그 레전드 짤이 있어요. 그 연애고시.
맞아, 여자분한테 내가 그랬지.
<laughs>
내가 너 좋으라고 나왔냐? 코를 잡아 뜯어볼라.
아니, 발명을 하시고 요즘에 뭐 특허도 받으시고 상도 최근에 또 받으셨더라고요. 뭐를 뭐예요?
요거 요런 우리 이제 페트병 요즘에 다들 알지?
네. 네.
분리배출 다 해야 되잖아.
맞아요.
요거 라벨지 다 띄어서 해야 되잖아.
네, 맞아요.
네, 라벨지 이거 한번 띄워봐요. 그거.
이거 좀 빡세죠? 이렇게.
띄려면은 아우 씨발
네. 좀 빡세요. <laughs>
같은 걸 내가 왜 뜯고 있는 거야? 이 아이 씨발.
그러네.
아이씨.
아, 왜 안 뜯어져, 씨.
나 뜯었어.
아유, 씨.
<laughs> 나 뜯었어.
이거 해가지고 이제 버리잖아.
예. 예.
근데 그렇지 않고 내가 특허를 낸 거는 제품을 사서 구매를 해서 먹을 때 오픈하잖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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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오픈을 할 때 라벨지가 전체 다 제거가 되는 기술인 거지.
예.
그거를 내가 이제 환경부에서 주관하는 이제 그 대회에 나가서 우수상 상도 받고 지금 이제 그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지.
예. 어. 그럼 만약에 그게 이제 나오면 떼돈 버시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그거를 뭐 음료 회사 어디에서 롯데 뭐 칠성에서 우리한테 주세요 이러면 떼부자 되는 거죠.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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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아, 그러면 그렇게 떼부자 되시면
내가 뭐 사옥 하나 해줘야지. 우리 뭐 동생한테는.
아, 정말로요? 아, 감사합니다.
그럼, 어?
별풍선도 좀 쏴주시고.
감사합니다, 형님들.
<laughs>
예, 열심히 라벨지 띄워가지고 번 돈 별풍선 다 쏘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제가 올해 38이거든요. 아직은 조금 그래도 좀 더 있다 가는 게 좋을 거 아니면 갈 수 있...
내 생각에는 네가 아이를 꼭 낳고 싶다.
예. 아이를 너무 좋아하죠.
아, 그래?
예.
그러면은 빨리 결혼해서 아이를 낳는 게 좋아.
그러면 형님 그 좀 이따가 저희 멤버만 20명이잖아요. 제가 그 멤버랑 결혼하지 말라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럼.
그 쓱 오늘 보시고.
아유, 저 친구 괜찮네, 이런 거.
그렇죠. 왜냐면 이 지니어스가 봐주는 신부감을 만나야죠.
그럼.
그리고 또 확실한 그 연애의 가치관이 뚜렷하시잖아요.
그렇지. 야, 그런 것도 괜찮아. 여러 명 있잖아?
네.
그럼 내가 너다 생각하고, 어?
네.
이야기도 좀 한 다음에, 이분 괜찮네. 좀 이렇게 연결해주는.
그 뭔 소리예요?
어? 아니, 여러 명이 이제 모시고.
아, 잠시만. 방송을 빙자해서 본인이 젊은 여자들하고 놀고 싶다.
야, 씨, 나도 좀! 어? <laughs> 아니, 내가 뭐, 씨, 나도 올라 그러냐? 너 장가 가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래.
황금 황제 의자로 모시고 뒤에 음료와 또 핸드마이크가 준비되어 있고요.
예, 네, 네. 예. 어유.
되게 어울리는데요? 예. <laughs>
내가 왕이야. 내가 왕이라고.
아, 우리 친구들 많이 떨릴 겁니다.
<laughs> 빨리 앉아. 빨리 빨리 앉아. 이.
<laughs>
장동민! 장동민!
자, 여러분들 더 지니어스 장동민 씨를 모셨기 때문에 장동민 선배님 눈썰미가 얼마나 대단한지 제가 보여드릴까요? 선배님, 제일 나이 많아 보이는 멤버 한 명만 지목해 주시겠습니까?
아, 가장 나이가 예, 예.
네.
마이크도 안
<laughs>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그건 안 들어갔겠죠?
아, 안 들어갔습니다.
아, 네. 근데 다들 동안이시고 그래가지고 중간중간에 어머니도 계신 것 같고, 예.
오.
애들은 괜찮나?
아, 예.
애기. 아, 이렇게 뵈니까 다들 너무 출중하시고, 제가 볼 때는 채연 씨?
아, 못 찾으시겠어요? 한 명?
네. 채연 씨 이제 나이를 속이시고 지금 계속 이제 활동을. 채연 씨라고 하는 게 그 채연 누나랑 친구 정도 그죠?
더 둘러보세요. 이렇게 한 명 한 명.
아니에요 누나. 누나 그렇게 머리 염색하고 그러면 다 속을 줄 알죠? 에? 그 흰머리 감추려고 하는 거죠? 에? 흰머리 감추려고 쩐다 쩔어. 에?
이런 장동민 씨가 나오셨습니다, 여러분들.
쳐다만 보지 말고 별풍을 쏴라. 별풍을 쏴라. 쏴 제껴라.
오늘 <laughs> 터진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형님들.
아, 요즘 별풍선 어떻게 받는지 한번 보실래요? 그 요즘 문화는 별풍이 터지면 노래가 나와요.
아, 네. 아, 노래가 나와요?
그 춤을 추는 거예요, 요즘에.
그래요?
한번 보여드릴까 혹시?
네.
형님한테 인터넷 방송 아직도 아 고맙습니다 형님들 이건데 지금 10년이 지났잖아요.
아, 네네네.
네, 혹시 한 개만 보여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Do it like that, kiss it like that, making it bring it right back, wear it like that, move it like that, like it like, do it like that, kiss it like that, making it fast, fast, bring it right.
기레미.
좋아하신다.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어? 아, 자판기예요?
요즘에
어? 아, 진짜로?
자꾸 쳐다보면 뭘 말이라도 걸어봐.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아. 아유, 그건 뭐야? 이거는 새 것들이 노나 먹는 거야? 어?
약간 틱톡 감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거. 예. 그러고 계시니까 되게 회갑잔치 하시는 <laughs> 장동민.
네. 아이고, 좋아요.
더 보고 싶은 거 없으세요?
야, 아유, 좋다, 좋아. 이제 나 누가 업고 돌아야지, 이제. 어?